2026년형 렉서스 ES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ES가 풀 체인지급 변화를 거쳐 돌아왔는데요. 이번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닙니다. 디자인, 퍼포먼스, 효율성까지 전부 새로워진 2026 ES. 과연 벤츠 S클래스, BMW 타우 시리즈를 위협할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Performance. 2026 렉서스 ES는 최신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장착해 더 빠르고 더 부드러운 가속감을 자랑합니다. EV 모드의 조용한 주행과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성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동시에 스포츠 모드에서는 놀라운 반응성과 민첩성을 보여주죠. 운전의 재미와 효율을 모두 잡은 렉서스만의 완성형 퍼포먼스입니다. Exterior Design. 디자인은 그야말로 대형 사고 수준입니다. 기존 ES의 우아함은 유지하면서도 샤프한 전면 그릴, 날렵한 헤드램프, 그리고 쿠페 스타일 roofline이 더해져 한층 더 스포티하고 젊은 느낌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렉서스 플래그십 모델인 LS의 감성을 그대로 이어받은 느낌이에요. 프리미엄 세단의 정석이 바로 여기입니다. Interior Design. 실내는 들어서는 순간 와 하는 감탄이 나올 정도입니다. 아우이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대형 OLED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그리고 세미 아닐린 가죽 시트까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소재와 마감이 느껴집니다. 또한 뒷좌석 공간은 더욱 넓어져 비즈니스 세단으로서도 손색이 없습니다. 정숙성, 편안함, 디테일. 이 세 가지가 렉서스 ES를 설명하는 핵심입니다. Fuel Efficiency. 연비는 그야말로 말이 안 됩니다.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도심 주행에서는 리터당 18, 20km, 고속도로에서는 22km 이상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니 기름값 걱정 없이 타는 프리미엄 세단이 바로 이겁니다. 친환경, 저소음, 고효율, 이게 렉서스입니다. Outro. 2026년형 렉서스 ES는 단순한 모델 변경을 넘어서 프리미엄 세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연비, 고급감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게 없죠. 벤츠 S클래스와 BMW 5 시리즈 사이에서 고민 중이셨다면 이제는 렉서스 ES도 진지하게 고려할 때입니다.